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캠코드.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예!
말, 시.
구독해주세요!
오늘 할 거는 정말 신기한 어플을 갖고 왔습니다.
에?
뭐냐면 자기 얼굴을 보면서 이 화면을 녹화할 수 있는 되게 신기한 어플입니다.
캠코드 샤.
이름하여 아까 들으셨죠?
캠코드.
캠코드. 캠코드입니다. 캠코드. 저희가 이 어플을 이용을 해서 좀 재밌는 챌린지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캠코드가 아니라
챌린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캠코드가 이제 얼굴이 찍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웃겨야 됩니다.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웃기면서 가장 비슷한 사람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알았죠? 아까 이제 다운을 받았고요. 여기 보면 캠코드라고 있습니다. 캠코드. 캠코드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상이 이렇게 나와요.
플래리님이다.
플레이님이 벌써 올리신 분들이 있거든요.
오, 플래리님.
이렇게 영상이 나오고 신기하지 않습니까? 얼굴이 나오면서 영상이 촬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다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 아이콘이 나오게 되고요. 제가 닫으면 이제 촬영이 가능한 겁니다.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눌러볼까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얼굴이 나옵니다. 지금 얼굴이. 되게 신기하죠? 이게 녹화도 돼요.
신기하다.
얘를 누르면 녹화가 바로 됩니다. 저희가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에서 이미지를 찾아서 누가 가장 웃기고 비슷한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지금 누구 먼저 하겠습니까?
미니.
좋아요. 미니 먼저.
미니미.
바로 지금 녹화를 하면서 미니 뭘로 할 거예요?
저는
웃긴 거, 웃기면서 비슷해야 됩니다. 웃기면서.
원숭이.
아!
좋아요. 원숭이. 그럼 제가 녹화를 한번 떠볼게요.
똑같은 거 하면 안 되죠.
네.
아, 먼저 하는 게 좋네요.
지금 하고 있는 건가?
<laughs> 웃겨야 됩니다. 웃겨야 됩니다.
웃겨야 돼요.
네, 됐습니다.
별로 안 웃겨요.
네, 미니는 이 원숭이를 골랐습니다. 이 원숭이. 원숭이. 과연 얼마나 비슷하게 할 수 있을지.
근데 별로 안 웃긴 것 같기도 하고.
누르면 돼요. 이거 누르면 이제 그거예요. 자기 얼굴을 딱 가까이 대고. <laughs> 이거, 이 버튼 누르면 돼요.
네, 챔핀지 우간다 원숭이. 네, 갑니다.
아, 소리도 내야 돼요.
바나나 먹고 싶어. 크크크. 빠빠.
구독자한테 어필해야 됩니다, 지금.
웃겨, 웃겨, 웃겨.
바나나 먹고 싶어. 크크크. 빠빠.
구독자한테 어필해야 됩니다, 지금.
웃겨, 웃겨, 웃겨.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네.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아, 맨 마지막에 분발했어요, 분발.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진짜 웃겨.
좋았어요. 아, 그 다음에 누가 할 겁니까?
저 1등이에요?
네, 지금 1등입니다. 아, 모릅니다. 이거는 구독자분들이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네, 로기는 뭘 고를지 고르고 앞에 보여주세요.
어떤 거 하죠?
웃긴 거 해야 됩니다, 웃긴 거.
웃긴 거 해야 되는데 웃긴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원숭이 똑같은 거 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안 되죠.
그쵸?
다른 동물 해야죠.
그럼 록이 생각했던 게 있습니다.
네. 있습니까?
물고기.
또이님도 빨리 생각 하나 하시죠. 아, 물고기 <laughs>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전 이미 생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말 쉽지 않은 걸 선택했습니다. 네. 네, 이 표정. 여러분, 로기가 선택한 겁니다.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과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물고기 나 물고기 쭈쭈쭈.
준비하시고요.
자, 갑니다.
예, 예. 소리 내야죠.
알려주세요.
아, 뭔가 약한 것 같은데? 힘내야 됩니다, 빨리. 소리 내야죠.
알려주세요.
아, 뭔가 약한 것 같은데? 힘내야 됩니다, 빨리. 힘내야 됩니다, 빨리.
아.
아, 됐습니다.
자, 또 있다, 또.
아, 뭔가 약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아, 뭔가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뭐, 이거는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시는 거니까.
그쵸, 그쵸.
또이님이 이거를 똑같이 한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침튀 같은데요?
아, 이게 기린이 침을 튀깁니까?
아, 상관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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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습니다.
아, 진짜요?
네.
진짜입니까?
준비하시고 시작.
시작. 저 좀비인데요?
네, 배 다 먹었어요.
네.
밥 먹었다고 말하는 건데요.
아니, 뭔가 이거 기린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기린 아닌.
이건 뭐, 이거 구독자분들이 판단하는 걸로.
네, 오케이, 오케이. 저 좀비인데요?
네, 배 다 먹었어요.
네.
밥 먹었다고 말하는 건데요.
아니, 뭔가 이거 기린이 아닌 것 같아요.
네, 기린 아닌.
이건 뭐, 이거 구독자분들이 판단하는 걸로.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좀비인데요? 웃겨, 웃겨, 웃겨. 구독자분들이 판단해 주시는.
네.
아,
마지막.
기린 이렇게 많이 먹잖아요.
이렇게.
저 2등일 것 같은데요, 2등.
그다음 나뭇잎 먹고 싶다.
왜요? 누가 1등 할 것 같아요?
저 2등.
너가 1등이야, 미니야.
저 2등. 저 2등.
아니, 그러니까 그럼 누가 1등 할 것 같은데요?
누가 1등 할 것 같아요?
아, 누가 제일 재밌었는데?
1등, 2등, 3등, 4등. 아니.
말이야 꼴등 결정입니까 지금?
1등, 2등, 3등, 4등.
조엘 로이어 꼴등이에요.
아, 일단 보고, 일단 보고.
일단 먹으라고.
아, 일단 뭐, 오, 좋아요.
뭐, 일단 먹어.
마리아님 갑니다.
네, 아, 마리아는 울트라맨 하겠습니다.
에, 뭐예요?
아?
동물이 아니잖아요.
아, 동물 안 해도 돼요.
원래 플랜이 없잖아요, 이거.
아니, 아니.
처음에 동물이라고 했잖아요.
아, 아닙니다.
맞아요.
안 나와!
예! 죄송해요.
울트라 안 나와! 아, 큰일 났다!
검색 결과가 없네요.
떠.
여러분, 마리아님이 고르신 겁니다.
떠. 떠.
화난 강아지. 네. 자, 그럼 마리아님이 찍도록.
아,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꼴등 같은데, 이거.
혼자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 꼴등 같은데.
혼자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니, 너무 잘생겨가지고 망가질 수가 없네.
1등, 2등, 3등, 4등.
뭐라고요, 너?
아, 이거 뭐예요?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어봤고요. 예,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바로 1, 2, 3, 4 등으로 딱 댓글을 남겨주세요.
신기하네요, 정말. 꼴찌 벌칙 뭡니까?
1, 2, 3, 4.
여러분들 선택한 망가질 만한 사진으로 그 사진 다 찍어서 업로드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 영상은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캠코드를 어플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말이야 친구들이라고 그쪽에다가 친구 맺으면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 공유가 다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인스타에 제가 방금 한 거를 한 컷만 지금 공유를 해볼게요. 공유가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누르면 바로 공유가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그럼 공유 버튼 누르고 바로 공유하면
예, 바로 이렇게 갑니다. 지금 인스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니, 꼴등 같은데. 이렇게 인스타가 된 거고요.
설명 쓰기.
예, 설명 쓰면 바로 공유가 됩니다. 네, 이렇게 인스타에 이렇게 공유가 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얼굴이. 오, 신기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들 보셨으니까 누가 가장 망가지면서 비슷한지 여러분들이 선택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살려줘. 좋을 것 같아. 숨이 안 쉬어져.
그러면 안녕!
안녕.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